화성시가 반려동물 가정을 위한 다양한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가운데 시립 반려동물진료센터 설치 사업도 추진합니다. 기존에는 거점형 진료소를 통해서 취약계층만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었던 혜택이 센터 설치 이후 모든 시민으로 확대될 예정인데요. 이 같은 소식이 알려지자 시청 민원 게시판엔 예산 낭비라며 항의 글이 빗발쳤습니다. 지역 동물병원에서도 강한 유감을 표했습니다. 보도에 김성원 기자입니다.
지난해 화성시에 등록한 반려동물 수는 6만 마리를 넘어섰습니다. 해마다 반려동물이 늘어나면서 유기되는 동물도 많아지자 시는 작년부터 공공형 반려동물 병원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거점 동물병원을 지정해 저소득 가정에만 연간 최대 40만 원의 진료비를 지원한 겁니다.
반려동물을 정상적으로 케어할 수 있게 도와주는 사업이 되겠습니다. 이게 진료비 부담 때문에 보통 유기동물도 발생을 하고 진료를 안 함으로써 방치해서 학대로도 갈 수 있거든요. 그거를 저희가 행정기관에서 좀 도움을 주고.
화성시는 여기서 나가 올해 시립 반려동물 진료센터를 설치해 운영하겠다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전문시설을 시가 관리하면서 관내 모든 반려동물 가정이 혜택을 볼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계획대로라면 센터는 진료비의 최대 70%를 감면해주고 취약계층뿐 아니라 일반 시민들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소식이 전해지면서 화성시청 민원 게시판엔 항의글이 빗발쳤습니다. 반려동물을 키우지 않는데 왜 내가 낸 세금을 사용하냐는 겁니다. 특히 지역 동물병원에서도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사정이 어려운데 병원끼리 경쟁을 더욱 부추기는 사업이라며 갈등만 낳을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하루에 두세 마리 진료하기도 힘든데 여기다 공공형을 뭘 만들어 놓으면은 이 123명 수의사들은 어떻게 영업을 영위하고 생활을 유지하겠느냐고요.
화성시는 이와 관련해 시립 반려동물 진료센터는 엑스레이 촬영과 백신 접종 등 단순 진료만 하는 시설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수술 같은 고비용 의료 행위는 하지 않는다는 설명입니다. 또 센터 운영과 관련해 동물병원 관계자들과 협의를 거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선택의 폭이 하나 더 생긴 거니까 그 시민들 입장에서는 하나 더 생긴 거고 병원들 입장에서는 기본 가격이 있는데 그것보다 가격이 낮아지면
예. 네.
조금 경제적인 문제도 있고.
음.
시민들을 위한 다양한 공공형 사업이 많아지면서 이제는 반려동물까지 범위가 넓어진 상황. 화성시립 반려동물병원 설치를 두고 찬성하는 입장도 적지 않아 센터 설치 과정에 갈등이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Btv뉴스 김성원입니다.